예. 아씨, 오랜만에 일찍 오셨네.
Good. Miso na, Brad.
어머니.
Miso na usa. The other chickens is naana po chicks.
아,
The inside.
까뿌이라니까 하지 말라니까. 쟤 좀 말려봐.
<laughs> 뭐해? 뭐해? 어?
Yeah, ngayon ma'am kay daghan sagbot.
이거 해야 돼. Today very 까뿌이야. 빨리 와.
Unya unya. Not yet come.
난 얘 거? 안 돼. Today 진짜 very 까뿌이라니까.
오늘 지금 그 하드웨어 아저씨랑 지금 연락 중이거든요.
응. 예, 예.
갑자기 이름이 기억이 안 나네. 말빈 아저씨.
말비나죠. 어? 영수증 없어도 가능하대요?
아, 지금 그래서 그거 나 사진만 있는데 가능하냐 그랬더니 아저씨가
어. 어.
왜 그러니까 타일을 바꾸겠다는 거야? 그래서 응, 근데 다 바꾸는 건 아니고 한 삼, 사십 장 바꿀 거야 그랬더니 오케이 이러는 거야.
어, 어. 아. 오.
근데 이게 무조건 여기서 double check 해야 되잖아.
아, 그치, 그치, 그치.
이 영수증 사진 이걸로도 교환이 가능하냐? 지금 그거 마지막으로 물어봤어요.
응. 그래, 그래.
그
만약에 된다 그러면 오늘까지라서 오늘 무조건 가야 되거든요?
지금 바로 가야 돼요. 왜냐면 어차피 여기, 아,
아니야, 좀 기다려봐. 위위가 오늘 안 올 수도 있어. 그럼 오늘 일이 안 되는 거거든?
Ah, we we
그래도 오늘 가야 되죠.
위위.
we we
<laughs> 와우.
와, 와.
우야 빈지는 coming?
Yes, ma'am.
염소 갔을걸요?
아, 아 저기 안에 있, 저기 안에 있다.
어, 어. 갑자기 정리하는 거 보니까 그거 생각나네.
뭐?
우리 삼 번. 자꾸 어쩔 수 없어요. 그때랑 오버랩 되는 게. 이거 봤어요, 여보?
아, 그것 좀 어떻게 좀 해봐, 자기야.
꽃.
이거 이렇게 오, 마, 막 퍼져나가면 열매도 많이 못 맺는데 그냥 이렇게 하나로만 해. 이렇게 올라가게 하지 말고.
Nana dragon fruit, sir.
무사. 어. 저거 저거 small.
우사, 두아, three,
Dako. One, two, three, four, five.
Three?
four, five.
Four, five?
다섯 개.
This one, not yet.
어.
그러면 이거 no init이라 그런 것 같아.
No in it, yes.
후뚤 후뚤 뿌뚤 뿌뚤 해야 될 것 같은데.
The the dragon fruit need the sunlight.
어, 어, 세아야.
배가 아파.
왜, 왜, 왜?
나 오줌 싸게.
아, 오줌 싸게 배가 아파? 여보야.
어?
네, 위 와요?
Kuya 빈지. Today we will come? 아, 오케이. 응.
More up, ma'am.
<laughs> 나간가스도 아니야? <laughs> First floor, second floor, third floor?
Ground, ground floor.
어.
First floor, second floor.
근데 여기서도 따나와야 되는데 이게 너무 닦으면.
Sakto ra. Sakto ra man.
<laughs> 아, 지순이 아이디어는 여기 우리 여기 얘기했잖아요.
음. 네.
여기에 삼 층을 만들자고 하는 거지.
삼 층?
근데 일 층, 이 층, 삼 층이 아니라 맨 밑에는 이제 parking lot.
음.
그 다음이 첫 번째.
음.
그 다음이 세, 두 번째. 이런 식으로 일 층, 이 층 이렇게 가자는 거. 밑에는 그냥 parking lot으로 쓰고.
많은 사람들이 올까?
근데 그렇게 되면 여기가 너무 높아져서 이, 여기서 보는 view를 해치니까
음.
view를 해치지 않는 선에서 하는 게 제일 좋죠.
그래서 혼자 생각해 봤거든. 저기가 바람이 통할까?
덥지.
그래서 더울까?
덥겠지.
Baw.
<laughs> 여기 말고 마바오에서? 근데 이거 만들었잖아. 이거 만들었는데 여기 막 이렇게 있으면 <laughs> 이거 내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그러게 오늘 안 온대?
이 정도면 안 오는 거지. 이 계단,
Okay ra kabitiw sa sir.
계단이 제일 난이도 있는 거 아니야?
이게 있어야 돼, 계단이. 학단. 음, 하이.
Naa, naa.
나, 아, 고.
Naa tiles hagdan.
어, 아까 아, 아니야, same, same.
Ah. Ah, pareha ra ma'am. Ah.
어, but that's that's not same like that.
Mm.
Same like that.
Oo, pareha oo, ah.
어, like.
Mm. Kaya kung same flooring ma'am, bati.
어, 어, 맞대, 맞대.
Mm, bati ato sa ano.
어, 예.
Una.
응, 온나.
Yes, 온나 온나 돼.
이거 얘
Sir.
꿈이야요.
구독자가
네.
꿈이 꿈이야.
네놈박이래. 네놈박이.
네.
네놈박이는 도깨비를, 도깨비나 귀신을 쫓고 복을 갖고 들어오는 애래.
네. 아, 그래요?
어.
어, 누가 그렇게 댓글을 달으셨더라고.
Brad.
어.
그러면서 이름 지어달라고.
아버, 아버지,
아.
<laughs>
아버지.
이름의 무게가 엄청난데, 아버지?
그러니까 그게 걱정이긴 한데,
세아야.
그렇다고 얘가 내가 보기에는 여기 놀러 안 갔어.
세아야.
망할 애가 아니야.
세아야. 강아지 이름 지어줘.
아니야.
아니야?
왜 지어줘.
지순이 어디 갔어?
네놈박이 괜찮잖아. 근데 부르기가 좀 힘드나?
아버지.
네.
네 글자라서.
어, 네 글자라든가?
지금 빈지 씨도 지금 한 글자로 줄여서 부르는데 서로.
뭐라고?
이.
Sir.
<laughs>
강아지 이름을.
Ako tayo sir, sir.
응?
아빠 만지면 어떡해?
Ako finish.
와,
아,
저거 생각 못하고 안 뺐네.
저거? 괜찮아요.
No, tang tang, no, tang tang.
아니, 지순이 성격이면은 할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응.
거의 카피닌자급이니까.
그치.
그리고 가장 어려운 건 거의 다 해놨어요. 그리고 요 시작 부분이 제일 어렵긴 하거든.
음.
근데 같이 줄 맞추고 했으니까 어느 정도는 나는 괜찮을 것 같긴 하거든.
음.
그리고 여기 바닥은 예전에 지순이랑도 한번 해봤기 때문에 그렇게 어렵진 않고.
음.
Ano ni? Ikaw guto Cebu City, sir.
음.
Ikaw gubak, ikaw tanawa Cebu. Ah, nindot. Nindot kayo. <laughs>
아, 땅땅 따난 이러는 거 아니야? 아, 꾸야 소리 땅땅 이러는 거 아니야?
Ali lagi, sir. Bati, sir, kami stop.
그래, 이 리셋 하면 그냥 stop하고 그냥 라까오 라까오.
Oh. <laughs> Okay, amo ra kuanan, sir ba?
<laughs> 어.
Paningkamutan nga manindot.
음, 오케이.
아, 근데 이 정도 했으면 할 수 있어요.
음.
그러니까 솔직히 이거 처음부터 시작한다 그러면 나는 말렸거든.
Hmm.
Gingon ko ano ba?
Oh. Uray.
Kulang gamay man. Good.
<laughs> Ay, good. Tama. Ate, himo kita niyo.
Straight ra. Oo.
Klaro ko
<laughs> Sipya tanan.
Oh, mama, mama, mo ni.
Ha?
Magkuha siya.
가만히. 이, 이게, 이게 매니.
Kumay bro.
Hmm.
Kuang bro, kuangan.
Kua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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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ddition.
Duka ning kaning naa dire. Kana kana.
Hindi mo, Brad.
Ay mo kuan siya banganga.
Ibang
Gidukduka lang daw kuno balik kay ako pintan.
na.
Hindi dukduka kuno ba?
Ah, dara.
Ang kana. Ito tumoy. Ana. Yeah. Pwede na, Brad. <laughs> Pila ka buok anak, Brad?
Lima pa man ni, Brad.
Lima pa na.
Hmm. Binugok mo. Ito.
Bugok na.
Bugok.
Baho na siya. Ngani siya kay dili manusik no.
Yung dili, butan na.
Butan manuka. Oh. Oh. Naitom, Brad. <laughs> Uwan.
음. One man. Silong ta brad eh.
Kanan.
오. 그러면 이제 flooring?
Flooring, ma'am.
Hmm, flooring.
아, 여기 여기 학단 first.
Dan
아, 아.
Hagdan first. Ulan man.
울란.
Ulan. <laughs>
울란.
오한, 오한.
우한, 우한. 여기 오빠.
오.
Oh, sakto ra gamay. <laughs>
박도라.
ito gamay.
Sakto ra gamay, not all. <laughs>
아누만 간마이.
Pero ah, sunod, sunod.
아.
Dako, dako na.
<laughs>
<laughs> Kita tangtang tanan niya ako tiles again.
<laughs>
어, 잘했네.
어, 괜찮아.
야, 닌도시다.
No, 빈지.
얘 뭐라? Together 잘한 거지 뭐.
Kami duha sir.
Expert.
Hmm.
그래, 이 정도면 됐어.
아, 그래.
아, 그래, 됐어, 됐어.
Okay na.
응, 오케이나.
Pilat.
Birahon na, Brad. Birahon. Nay P C da dako.
Oh, sige, sige, sige.
Uno, dos, tres. Uno, dos, tres. Kana diyo, tistingi diyo.
Atras. Ana. Gio. Oh.
Gamay, gamay, gamay.
Asa, asa, asa.
Bulog dai.
Apa sa nahog? <laughs> Zero zero sa na yung barking da.
Okay, bawi, bawi, bawi.
Bawi, bawi, bawi.
Up, up.
Sige na to. Ano ni? Rider na. Ge, nai, nai, ge. Ge.
Goods na.
Na. Piyad mo siya apil.
Hmm, kani ra gyud mo kuan.
오, 그거 저건 어디서 났지?
지순이 거.
지순이 것도 있었어?
그렇게 알고 있어요.
No tera.
유월? 꾸야?
Ikaw na Koreano before?
아, 김.
Yeah.
어? 뭐요?
<laughs> 옛날에 한, 우리 삼 번에 있을 때 이것저것 이- 일 많이 하니까 이제 수평기랑 이런 거 쬐끄만한 거 이제 선물해줬던 거를 가지고 있었던 것 같아.
아, 구독자분이?
응, 응.
어, 기억난다. 이거 레이저도 되고.
응, 응.
아,
레이저 pwede? 레이저?
Yeah, laser.
나 배터리 하면 돼, 저거.
아, 가운?
아, 맞아. 생각났네.
아, 보이지, 꾸야.
Okay na mo eh.
Big stress 봐.
그래도 진짜 잘했다.
응.
Hmm.
그럼 지순아, estimate today
Hmm. Human only
stair 호만?
yeah, only bongbong.
여기 봉봉, stair 봉봉.
Oh, luot pa.
나보다 더한 사람. Arrange 하자. Go home 나 go home.
Asa sir? Napa masa sir?
아, 나 마사?
Hmm.
라바해, 라바해.
<laughs> Sakto ra sir. Ara flooring ba?
돌아?
Hmm. Patay mo balik ba usap man.
아, 빨리 go home해. <laughs>
Ah, usap ang kuan.
<laughs> Gay, gari niya sikat mo anak na po.
Hmm. Oh, sakto kayo.
Kung siya ana, up up. Bagian. Gamay lang oh kana. Ayo.
Ah.
Dugay kay nana ka.
Kumayo.
Hagdan ba?
Should you.
Hmm. First time pa sad.
First first time na sad.
Agma. Hmm, agma. Paspas na sir.
First time Tyler ba?
아니, 닌도시야, 닌도. 이거 진짜 딜리프 해야 되지.
Experience the brad. No.
Oh, yeah.
음, 음, 닌도.
Good sir, good. No gap sir.
음,
No?
Ah, bahala okay ra na sliding gamay.
예, 어, 가만히 슬라이딩.
Oh. Anak sir, anak.
음.
Oh. Okay, nutin.
Ako'y lalaking
Ikaw lang ka ba?
Kaya ang tubig diri ra ang tubig diri ra man kutob.
tumutok lang,
Oh.
walang alalahanin
샤, always 막 swim, swim 하는 거 아니야?
Oh, <laughs>
<laughs>
May dalang pilak na sa daan.
Toto sir po. Kato tungtong sir.
아, 아, 안 돼, 안 돼, 안 돼.
Ay
아빠 맞다나
야, 근데,
kahit hampas ng
고마 미미 빨간 거야.
오, 뭐야? 계단 너무 잘했는데?
ngiti habang plauta'y nasa bibig.
그렇죠.
야, 우리 저 간격은 우리 타일 간격으로 맞췄나?
Ako'y laging
아, 저 잘라서 넣은 거예요?
아, 근데 한 개 다 들어간 것 같은데.
lumulakad sa sarili
그치, 그치.
Batang babae, umiiyak sa landas. Halika't pakinggan mo ang aking tinig. Ang plauta kong humunig.